지난주에 뵙고 오늘 이렇게 또 배우니까 또 반가운 것 같습니다. 아직 우리 교도님들 얼굴이 다 익히지는 <laughs> 못했습니다. 아직 설치만은 언젠가는 다 눈에 들어오겠지요? 네. 오늘 교화단 책자 다 받으셨지요?
네.
보시면은 오늘, 어, 올해는 정전의 바탕에서 공부하는데 첫 우리가 교전을 펼치면은 뭐가 나오죠? 전서 딱 펼치면 여기 여기 전석이 딱 있잖아요. 원불교 전서. 네. 아니요? 아닌데요. <laughs>
이런 사이는
일원상.
원불교 전서 딱 펼치면 원불교 교전 다음에 딱 뭐가 나오냐면은 이렇게 요 법신불 일원상이 딱 눈에 들어오지요. 그 다음에 펼치면은
물질이 정신
뭐예요?
물질이 개벽되니
네, 이거를 교리, 교리표라고 그래요? 개교. 대종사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우리한테 표로서 짧게 해주셨는데 이거를 개교표라고 합니다. 그런데 글자 너무 간결하지요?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물질이
물질이 개벽되니
개벽되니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정신을 개벽하자.
너무 쉽지요? 쉽지 않으세요? 물질을 개벽. 물질을 개벽하면 당연히 정신도 개벽해야 됩니다. 대종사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당시에 지금 현세도 지금 똑같습니다. 물질이 너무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옛날에는 저희들 전화, 전화도 없었고, 그런 전화도 없었고, 또 전화가 있어도 각 가정에서 유선으로만 있었는데 지금은 어떠세요? 다 무선으로 핸드폰을 들고 다니시잖아요. 이렇게 많이 과학이 발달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의 정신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 우리 사람의 정신은 많이 개벽화되어 가고 있나요? 네, 저를 봐도 내가 그거에 대해서 정말로 노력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일월 단해 때는 이 개교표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디에 표준을 잡을 것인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많은 글자가 있어요. 이 많은 글자 중에서 내가 이걸 다 섭렵하려면은, 이 글자를 다 보려면은 머리도 아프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나 핵심만 알고 가면은, 아, 대종사님 법이 이거구나. 대종사님께서 왜 이 말씀을 우리한테 짧은 글을 주셨는데 나는 지금까지 뭐 했지? 이거를 알으셔야 됩니다. 과거에도 현세에도 지금 물질이 개벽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정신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쇠퇴, 쇠약하고 있어요. 거기에 물질에 끌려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현 지금 인간들의 병, 병증이 하도 너무 많아졌죠. 어떻게 해요? 어디 하나 끌려서 병에 걸렸다 하고, 핸드폰에 너무나 많이 보니까 그 핸드폰 보는 그 병이 뭐죠? 그 병에 걸렸다고 하고, 그걸 소, 핸드폰을 손에 들고 자야만이 안심이 된다고 이걸 못 놓는 그 병증이 있습니다. 불안증. 그것이 바로 내가 내 정신을 내가 주인이 돼야 되는데 어디에 끌려 있어요 지금? 물질에 끌려서 살고 있습니다. 현세 이 모습을 보면서 대종사님이 얼마나 우리 중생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파했을까요? 내 자녀가 컴퓨터에 빠져서 공부 안 하고 밥도 안 먹고 이러면 어때요? 내 자녀를 볼 때 마음이 아프지요. 저가 왜 저렇게 생겼나 몰라. 밥도 먹어야 되고 밖에 나가서 친구들도 만났으면 좋겠는데 왜 저 컴퓨터에만 매달려서 사는 거야. 부모님 마음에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대종사님도 그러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중생이 너무나 물질에 이렇게 끌려 살고 있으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셔가지고 빨리 정신을, 너희들 정신을 빨리 깨우쳐라. 그래서 이게 물질에 개벽되니까 너희들 정신도 개벽해라. 이렇게 표로서 짧게 내주셨습니다. 그걸 아셨으면 우리는 내가, 내가부터 실천해야 돼요. 남이 너 이렇게 해! 이것이 아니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본보기 돼야 옆에서 아, 저 사람은 뭐에 대해서 저렇게 잘 살지? 저 사람은 뭘 이렇게 공부를 해서 이렇게 다 잘 알지? 옆에서 궁금해할 수 있도록 내가 잘해야 돼요. 내가 하지 않는 이상 남을 시켜, 너 좀 이렇게 좀 해봐라. 대종사님 법이 이렇게 좋단다. 나는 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하면 이 공부가 전해질까요? 전해지지 않아요. 내가 먼저 실천을 통해서 우리 교도님들이 내가 깨달음이 있고 대종사님 법이 정말 이렇구나. 내가 이거 아니면은, 나 대종사님 법이 이거 아니면은 안 된다. 라는 그 심법을 갖고 내가 공부를 하고 있으면 옆에서 정말로 아, 원불교가 어떤 종교일까 궁금해서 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대종사님이 말씀해 주신 개교표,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거나, 있거나 아니면 내가 정신에, 내 정신이 어디에 찰나찰나 어디로 가지요? 그것을 딱 잘 바로 세우고 즉시에 아, 내가 지금 잡념에 쌓여 있구나. 아, 내가 잠깐 마음을 놓고 다른 행동을 했구나. 그걸 아시고 내가 대종사님 법을 알았다면 바로 물질을 어떻게 해요? 끌려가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된다? 선용을 해야 된다. 정말로 사용할 수 있을 때 딱 사용해야 된다. 이 마이크도 대중이 다 있을 때 이 마이크를 사용하는 거지, 둘이 있는데 마이크를 사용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힘들겠죠. 목소리가 울려서. 그러니까 적시적대 딱 사용할 때, 이 물건을 사용할 때 꼭 맞게 사용해야 된다. 우리는 그걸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사용하는 주체가 누구예요? 나죠. 나는 어떻게 해요? 내 정신은 어때요? 올바른 생각과 올바른 취사로서 하고 있는지, 그 정신을 바로 세우고 있는지 봐야 된다는 거예요.
대종사님 여기 오늘 정, 마음공부 책자에 있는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단원님들하고 단장 중환님들하고 공부하실 때 내가 정말로 나는 물질 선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생활 속에서, 그리고 내 정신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를 할 때, 아, 나는, 아, 나 이 정도는 다 알아. 물질이 무엇인지, 나 정신이 무엇인지 다 알아. 이게 지식으로 그냥 내가 책을 봐서 이렇게 알아, 알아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궁굴리고 궁굴려서 뭐 한다고요? 이 우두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탁 터지는 깨침이 있듯이 이 교리 개교표 대종사님이 말씀해 주신 이 모든 이 정전의 내용을 궁굴리고 궁굴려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질이, 아, 왜 물질이 개벽된다고 했는데 왜 정신까지 개벽을 해야 되나? 머리는 알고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내가 내 몸으로 알고 있는지 한 번 더 우두로서 연마해보고 공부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모든 생활 속에서 지식으로서 찾지 마시고 그냥 그거를 꿰뚫어 봐서, 아, 이게 마이크지? 마이크가 뭐지? 그냥 내가 지식으로는 알지만 이게 마이크가 뭐지? 계속 의두를 갖고 의심을 걸고 생각을 하시면은 언젠가는 아, 그냥 확인이 알아, 알아지는 거, 그때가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 교도님들이 맛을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들고, 들거든요. 선도, 선도 하다 보면은 우리 교도님들 아침에 자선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밴드에. 그 모습 보니까, 아, 우리 교도님들이, 아, 우리 마산교당 교도님들이, 아, 이제 선을 이제 한두 번씩 이렇게 처음에는 적었는데 많이 들어오시는 거 보니까, 아, 선의 재미를 이제 맛을 보시는가 보다. 그러면은 내가 하는 말들이 선에 체험을 했으니까 자신감 있게 해줄 수 있, 있잖아요. 그러나 내가 체험이 없는 상태에서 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지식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식이 전달하는 것보다 내가 깨침해서 알아해서 알아, 내 몸을 실천해서 바탕에 된 그 말이 힘이 되지, 내 주서들은 이 지식으로 말을 하면 힘이 없다는 거 우리 교수님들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단에서 나는 이렇게 공부하고 있어요. 아, 근데 나는 이거 잘 못, 잘 모르겠어요. 모르는 것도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옆에서 아, 나 이렇게 공부해보니까 이렇게 되더라. 아, 우리 단원님도 한번 해보세요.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서로 공유가 되면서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공부하는 과정에는 정답이 있습니까? 공부하는 과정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내가 하는 대로 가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아, 저분이 아, 공부를 해서 이렇게 했다는데 그럼 나도 한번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공부를 해보시고 오늘 대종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이 개교표를 좀 더 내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게 보일까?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정신 개벽을 어떻게 할 것인가? 물질 개벽, 내가 물질을 어떻게 선용할 것인가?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단회 때는 한 달 동안 아니고 이제 이제 한 달 아니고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설 명절 지내면서 자녀분들하고 함께 지내고 있, 있으면서 아, 내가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한번 언뜻 언뜻 생각해 보시고 다음 주에는 우리 단원님들과 함께 만났을 때 아, 내가 이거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얘기를 해보시는 것이 우리가 내 생활 뭐 앉아서 카페 가서 이야기하는 것이 그냥 시간을 허송한 시간이 아니고 정말 값진 이 공부하는 시간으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제 말이 너무 길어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단원님들 꼭 이거 여기 이제 저는 이 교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뒤에 보면은 다 가지고 계시죠? 뒤에 넘겨보실까요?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요. 오월, 일월 달을 저희가 공쳤습니다. 왜 공쳤냐 하면은 책자를 지금 드렸지요. 이미 다 날짜가 지나가고 이제 며칠 남았습니까? 오 일밖에 나, 육 일 남았나? 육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상시일기를 저희가 놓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이십육 일이잖아요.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육 일 동안 남, 남았지만 육 일만이라도 한번 챙기셔서 여기 상시일기에다가 꼬박꼬박 한번 내 마음을 챙겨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문역 공부하고 계시면은 유문역 공부 딱 하시고요. 학습 상황 밑에 보시면은 조석심고, 염불자선, 경전연습, 예외기도 입선, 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X 있고 이제 조석심고는 동그라미 세모 가위표가 있는데요. 어, 이 뜻 아세, 아세요? 동그라미 세모 가위표.
잘 모릅니다.
아, 네. 알고 계시는 분은 네, 한 번 더 들어주세요. 동그라미는 아침 조석시잖아요. 아침과 저녁에 심고를 다 올리셨으면은 두 번 다 했으면 동그라미고, 난 아침에만 했는데 저녁을 놓쳤어. 그러면 한 번만 했잖아요. 그러면 세모. 아침과 저녁을 다 못 놓쳤으면 가위표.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세밀하게 하는 부분이 있어야 또 내가 챙겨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이십육 일이지만, 오늘 이십육 일 맞죠? 네, 이십육. 오늘 저녁부터 삼십일 일까지 나도 한번, 어, 끝까지 어, 며칠 안 되지만 챙겨서 한번 해보시면은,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걸 가지고 오세요. 일주일 챙겼지만 기재한 내용을 단장님한테 내시면은 여기 단장님하고 저하고 사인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다가 연말에 네, 어, 공부한 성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지요?
예.
네, 이제 달달이 이렇게 공부하는 과정을 제가 설명할 건데요. 오늘은 이게 이제 법문 설명하다 보니까 좀 늦어졌는데요. 이런 과정으로 공부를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해나 이거 상시일기 점검하는 데 있어서 궁금하거나 아, 내 이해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저한테 오셔가지고 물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자세히 천천히 네, 꼭 알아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단해.
우리 성가 부르기 전에 그 지금.